현명한 여러분은 P2E라는 단어가 익숙하실 텐데요. P2E만 알고 계셨던 분들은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것은 바로 Walk2E입니다. P2E가 게임을 하면서 돈을 버는 것이었다면 Walk2E는 달리면서 돈을 버는 것을 의미합니다. 현재 솔라나 기반의 스테픈이 성공적으로 운영 중인데요. 앱을 켜서 신발 NFT를 구매한 뒤 달리면 앱이 운동량을 체크해 GST라는 코인을 채굴한다고 합니다. GST 코인은 한 개당 현재 3.3달러의 가격을 형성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P2E 생태계를 잘 아시는 분들은 이 GST 코인이 끊임없이 채굴되는 곡괭이 코인이라는 것을 잘 아실 텐데요. 그럼에도 가격 방어가 잘 되는 것 같습니다. 그 이유는 이 GST라는 코인이 신발 NFT의 등급을 올리는 데 사용된다고 합니다. 신발 등급이 올라가면 덜 뛰어도 GST 코인이 더 많이 채굴되는 시스템이라 코인 가격 방어가 잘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럼 여기까지는 솔라나 체인 기반 스테픈의 이야기였습니다. 그럼 우리가 앞으로 주목해야 할 프로젝트는 클레이튼 기반의 스니커즈 프로젝트입니다. 스테픈과 같은 아이디어로 운동하면서 돈을 벌 수 있는 일석이조의 프로젝트입니다. 참 신박하죠. 로드맵을 보시면 막 프로젝트가 시작 단계라 아직 앱이 열심히 개발 중인 것 같습니다. 하지만 곧 2분기에 출시된다고 하며 3월 중으로는 NFT minting이 있을 예정이라고 합니다. 따라서 앱이 나오기 전에 미리 NFT minting에 참여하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. 앱 디자인을 보면 이런 식으로 내가 달리는 속력, 거리, 시간 등을 체크하고 SKZ라는 코인을 보상으로 지급해주는 것 같습니다. 앱 디자인도 직관적이고 보기 좋은 것 같습니다. 출시된다면 바로 참여해보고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. 3월 내로 NFT minting 예정되어 있는데 현재 whitelist를 모집한다고 합니다. 참여 방법은 두 가지인데요. 영상 하단에 글림 링크에 참여해 아래 미션을 모두 수행하면 추첨을 통해 뽑는 방식이 있습니다. 트위터 팔로우, 디스코드 참여 후 카이카스 지갑을 입력하면 되는 방법이니 꼭 참여하시기 바랍니다. 나머지 한 가지는 개인 SNS를 통해 스니커즈를 홍보하는 방식입니다. 현재 스니커즈로 검색해보면 포스팅한 블로그가 몇 개 없으니 이 방법을 이용해 참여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물론 이 이벤트는 NFT airdrop은 아니고 미리 싸게 살 수 있는 권리를 주는 것이니 참여해서 전혀 손해볼 것은 없습니다. 현재 스테픈도 잘 운영되고 있으니 고민할 시간에 참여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아니면 스니커즈 트위터를 팔로우만 하시면서 프로젝트가 잘 운영되는 것을 보고 참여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클레이튼 NFT를 이용해 운동도 하고 건강도 챙기면서 돈도 벌 수 있는 아주 기대되는 프로젝트입니다. 그럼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